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파독입니다. 오늘은요, 무덤 마법이 업데이트가 그 열기가 채 가시기도 전에 벌써 또 다른 업데이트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일 내로 업데이트가 패치될 예정이고요. 그 대망의 일단 미리 보기 첫 번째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은 더 친해진 친선전. 친선전이 더 친해졌어요. 친선, 그래서 친선인데 더 친해졌대요. 왜? 그 이유가 뭘까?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제가 지금 클랜을 보면은 저랩독이라고 하는 아주 쪼랩 파파독이 이렇게 친선전을 걸고 있어요. 트로피도 900점이네요. 한번 내용을 보면은 킹타워가 4레벨이고요. 지금 전투덱에 보시면 카드 레벨들이 전부 1이에요. 지금까지 토너먼트에서 보시면은 높은 레벨이 낮아지긴 했는데 낮은 레벨이 높아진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는 낮은 레벨도 정말 공정한 그런 친선전을 위해 가지고 보시다시피 지금 1레벨 기사를 뽑았는데 상대방은 1레벨 기사를 뽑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레벨이 9레벨 전부 상향 평준화가 됐습니다. 이런 거를 보면은 슈퍼셀에서도 좀 충분히 칭찬을 받을 만한 여지가 있는 게, 제 생각에는 사실 친구들끼리 게임을 친선전을 하게 되면은 사실 자기보다 레벨이 낮거나 조금 게임을 좀 더 캐주얼하게 즐기시는 분들은 토너먼트 그 친선전 룰 레벨에 비해서 레벨이 낮을 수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깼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레벨이 낮더라고 하더라도 친선전을 하게 되면은 레벨이 그 친선전 룰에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친선전이 더더욱 활성화가 되고 친구들끼리 더욱 재밌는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업데이트 미리 보기 첫 번째 더 친해진 친선전, 좀 너무 짧긴 한데요. 뭐 앞으로 더 재밌고 대단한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꼭 PAPADOG 구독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안녕! PAPADOG 구독! 더 친해진 친선전, 레벨이 낮아도 여러분 모두 환영해! 레벨이 낮아도 친선전해요. 더 친해진 친선전, 레벨이 낮아도 환영해.